네, 안녕하세요. 신화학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서는 오늘은 일반화학에 대해서 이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첫 수업이고, 교재는 화학에서 많이 쓰이는, 일반화학 수업에서 많이 쓰이는 zumdahl 교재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사용할 거고요. 먼저 수업을 시작하기 앞서 간단한 목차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화학이란 1장에서는 화학의 기초에 관해서 배우는데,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단위 같은 거에 대해서 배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2장 원자, 분자, 이온 하는데, 기본적으로 물질은 원자, 분자, 이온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잖아요. 그에 대한 이론과 이게 뭔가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3장 화학 양론, 이것은 좀 중요한 파트인데, 화학, 그러니까 어떤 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될 화자를 쓰니까 이제 어떤 것을 물질을 만드는 학문인데, 양에 관해서 이론이에요, 이론. 그래서 예를 들어 라면을 만들기 위해서 스프 몇 그램과 물 몇 그램, 그 다음에 면이 있겠죠. 이런 게 재료가 있는데, 어떤 것을 어떤 물을 500g 해가지고 얼마나 넣어야지 제일 맛있는 라면이 되냐, 이런 것을 공부하는 학문이에요. 좀 더 화학적으로 말씀드리면 A라는 물질이랑 B라는 물질을 합쳐서 이제 C를 만듭니다. 그러면 이제 화학 반응식은 이렇게 표시하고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표시합니다. 뒤에 배우시겠지만 평형에서는 이런 식으로도 표시를 해요. 그래서 C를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A가 한 개 필요하고 B가 두 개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제 양론 B를 맞추고 하는 거에 대해서 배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4장에서는 화학 반응의 종류, 그 다음에 3장에서 양론에서 또 이게 좀 용액에서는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4장에서 그 용액에 관해서 양론을 다시 배울 예정입니다. 5장에서는 이제 기체에 관해서 배워요. 기체에 관련돼서 기체란 뭔가, 쉽게 말해서 공기 중에 있는 안 보이는 이렇게 떠다니는 건데, 많이 알다시피 산소, 질소 여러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 기체는 이게 눈에 안 보일까? 부터 시작해서 기체는 어떤 특성이 있을까? 이런 것을 배울 것입니다. 이상기체랑 실제기체라는 게 있어요. 실제기체는 말 그대로 실제 존재하는 기체입니다. A라는 기체도 있고 B라는 기체도 있는데, 이 기체들은 각각의 성질이 있겠죠. 예를 들어 사람이라고 표현한다면 A는 때리면 울어요.
근데 B는 때리면 웃어요. 그러면 이게 각각의 물질마다 특성이 있겠죠. 모든 물질들은 비슷한 특성은 있어도 완전히 똑같은 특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체라는 걸 정의할 때 애매하잖아요. 때리면 어떤 애 울고 웃는데 그러면 기체는 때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궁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기체를 이제 이상적으로 몇 가지 가정을 해요. 엄청 얘네들은 행복한 상태야. 그러면 때리면 뭐 좋아, 뭐 웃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이상기체입니다. 이상적으로 이제 A랑 B를 모두 다 기체인데 이제 기체는 어떤 특징이 있어, 이런 걸 설명하고 싶어가지고 가정을 넣어서 이상적인 기체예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이상기체 방정식이라고 하듯이 잘 알겠지만 PV는 NRT라는 방정식이 몇 가지 가정을 통해서 나온 건데, 실제 기체는 그러면 실제 기체 방정식도 있겠죠. 그걸 이제 또 이론적으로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가정들을 이제 하나씩 빼면 이제 실제 기체가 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 예정입니다. 6장 열화학. 열역학이라는 학문이 있어요. 열역학. 쉽게 말해서 열, 뜨겁고 뭐 차갑고 이런 게 열이잖아요. 그 다음에 역은 힘력자, 일을 뜻합니다. 열을 일로 바꾸는데 중요하게 쓰이고, 열을 일로 바꾸기 위해서 만들어진 학문이에요. 대표적으로 증기기관차, 그때부터 열역학에 대한 이제 제대로 된 연구가 시작됐어요. 뭐 밀도라는 개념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는 사람들은 온도를 올리면 기체는 밀도가 낮아져요. 밀도가 낮아진다는 말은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아파트 이제 1층에서 저는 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기체나 뭐 풍선 같은 거에 열을 주면 올라가겠죠. 여기에 이제 막 물건을 달아놓는 겁니다. 아파트 옥상에 있는 친구한테 전해주려고. 올라가고 이 친구가 받겠죠. 그럼 사실은 제가 이걸 어떻게 줘야 돼요? 이제 이렇게 계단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서 물건을 전해줘야 되는데, 저는 다리 올라가기 귀찮은데 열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식으로든. 그래서 열을 줬더니 일을 했네? 하면서 얼만큼 열이 있어야지 이만큼 일을 할까? 왜냐하면 열을 이만큼 갖고 있는데 사실은 요만큼까지 올리려고 하면 요만큼만 있으면 돼요. 그럼 굳이 요만큼을 다 쓸 필요 없죠. 다음에 또 쓰면 되는 거잖아요. 정확히 이제 딱 필요한 것만 쓰자, 이런 식으로 계산하고 잘 알려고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학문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열역학이라는 학문에서 이제 엔트로피, 엔탈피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일반화학에서 먼저 열화학이라고 잘 한번 세부적으로 먼저 한번 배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7장에서는 원자 구조와 주기성인데, 원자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주기율표라고 들어보셨겠지만 원자를 분류해놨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고 여기에서는 어떤 성질을 갖고 있고 이런 것을 저희가 이제 한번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물질에서도 이온, 분자, 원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것들이 이제 결합이라는 것을 통해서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결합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많죠. 이온 결합, 공유 결합. 그래서 결합에 대해서 이게 정말 붙어 있는 힘이 뭔가에 대해서 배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공유 결합 배울 때는 궤도함수라고 하는 오비탈 개념도 배우실 것이고, 10장에서는 이제 위에서는 기체라는 걸 배웠잖아요. 말 그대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액체와 고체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이제 11장은 이제 액체 중에서도 이제 액체는 용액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네, 용액은 액체죠. 그러니까 용액이 정확히 뭔가, 이거는 이제 화학2를 배우셨던 분들은 이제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삼투압 현상, 증기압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우실 것입니다. 그다음 12장은 이제 반응 속도론입니다. 여기서는 약간 이제 화공에서 좀 중요한 학문을 많이 다루는데, 아까 A에서 A가 A의 하나랑 B 두 개가 합쳐서 C가 반응한다고 쳐봐요. 근데 아니 쉽게 말해서 A는 B로 가는 반응식이 있어요. 근데 A는 10,000원이에요. B는 시장에 팔면 100,000원이에요. 제가 물질을 만드는 사람으로. 그럼 당연히 A를 갖고 있으면 A 하나 사면 90,000원씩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 A를 10,000원에 사서 100,000원에 파니까. 근데 이게 쉽게 가지 않아요. 예를 들어 A가 물이에요. 근데 A를 가만히 놔둬가지고 B로 가도 우리는 그럼 물을 못 마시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온도나 압력 같은 것을 줘가지고 이 조건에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또 게다가 이렇게 가는데 12, 13장이 같이 묶이는 건데, A를 그러면 100개로 이 조건에서 줘가지고 B가 100개가 만들어지냐? 그것도 아니에요. 이제 평형이라고 이제 자연 상태에서는 평형을 존재해가지고 A는 한 40개밖에 반응을 못한다. 나머지 60개가 있을 때 이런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평형이 뭔가, 그 다음에 반응 속도 이렇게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가. 딱 1초 만에 변하지는 않아요. 모든 물질이 다 물질마다 변하는 속도나 있어요. 왜 그러냐?
아주 간단히 말하면 결합 때문인데, 아까 말했듯이 뭐 물질은 결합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화학에서 A라는 거를 B로 만들기 위해서 A가 뭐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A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거를 이제 합쳐요. 이렇게 다 이렇게 끈을 이어두는 거예요. 조립을 하듯이. 그러기 위해서 끊어야 되기 필요해서 필요한 이거를 힘으로 끊어야 되잖아요. 네, 그거를 에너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에너지가 필요하고 에너지를 받고 끊어지고 또 결합하고 하는데 필요한 시간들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반응 속도라는 것이 고찰되게 되었습니다. 산과 염기도 가장 중요한 거니까 산과 염기도 별거고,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형이라는 것도 산염기에서 존재해요. 그래서 완충용액이라는 것이 존재해서 우리 뭐 인체에는 어떻게 쓰이고 이거를 우리는 어떻게 또 이용을 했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16장은 용해도와 착이온 평형인데 쉽게 말해서 용해도란 뭔가, 물이 100g 있어요. 소금을 막 10,000g을 넣어요. 넣어질까요? 어느 정도까지 넣어질까요? 온도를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런 것을 배우는 겁니다. 그런 것을 정의한 것이 용해도입니다. 네, 자발성 엔트로피 및 자유에너지. 아까 열역학에 대해서 뭐 간단히 뭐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엔트로피, 뭐 자유에너지 간에서 그런 것을 연구한 게 열역학입니다. 그 다음에 18장 전기화학. 네, 전기학도 이제 뭐 화학공학에서 중요하고 요새 유명하고 많이 쓰이는 뭐 배터리를 만드는 필요한 이론들이죠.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아까 A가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하나의 뭐 원자라고 하면 이거 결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전자예요, 전자. 전자를 통해서 물질은 결합을 하고 있고, 이 전자가 또 다른 거를 데리고 와서 결합을 하면 이제 특성이 달라지고 다른 물질이 되는 거예요. 화학이란. 그러면 여기서 뭐 이렇게 갈 때 전자가 빠지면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전기라는 것은 전자의 흐름으로 통해서 만들어 생기는 거예요. 전기는. 그렇기 때문에 이 화학 반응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전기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화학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전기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어떤 식으로 전지가 만들어졌고 또 배터리란 뭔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배울 것입니다.
뭐 19장 핵, 20장 주족 원소, 21장 전이금속 배유화학, 22장 유기화학 이렇게 하는데 뭐 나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22장 정도는 뭐 화학 쪽 관련해서 전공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신소재부터 고분자공학과, 뭐 유기소재공학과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화학공학과나 화학과뿐만 아니라 뭐 유기물과 뭐 생물학적 분자는 뭐 어떤 식으로 일반적인 화학이랑 다른가 뭐 이런 것도 배울 것입니다. 유기화학 관련된 뭐 얘기를 아마 짧게 할 거예요. 네, 목차는 이제 다음과 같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1장의 화학의 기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